제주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마태복음 강해 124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태복음 9장 1절에서 8절 함께 살펴보도록 <clears throat> 하겠습니다. 갈릴리 서쪽에서 배를 타고 갈릴리 동쪽으로 넘어가셨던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제 다시 배를 타고 갈릴리 서쪽으로 넘어왔어요. 이것은 죽음에서의 살아남, 태어남의 그런 그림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살아났으니까 진짜 이제 사람이고 생명을 가진 자가 된 거잖아요. 진리의 말씀을 가진 자가 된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무슨 일을 해야 돼요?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을 해야 되겠죠. 그죠? 기도를 해야 되고 구제를 해야 되고 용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의 모형으로서 이제 쭉 나오는 그림들이 중풍병자를 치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또 다시 금식 얘기가 나오고 또 아픈 사람, 죽어가는 사람, 아픈 사람을 치료하고 이런 얘기가 연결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맥락으로 여러분들이 9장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Jesus got into a boat and crossed back over to the town where he lived. Some people soon brought to him a crippled man lying on a mat. 그렇게 해서 이제 다시 돌아왔어요. 갈릴리 서쪽으로 돌아왔는데 이제 그때 어떤 사람들이 예수께 한 사람을 데리고 오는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말 그대로 옴짝달싹 할 수 없는 상태, 자기의 의지, 자기의 어떤 노력으로도 옴짝달싹 할 수 없는 상태에 그런 지금 불구의 상태예요. 곧 중풍병에 지금 걸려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 사람이 매트에 지금 바짝 붙어서 누워져 있는 그런 상태예요. 여기서 매트는 여러분들이 뭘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냐면 요 매트는 바로 선악의 율법을 뜻해요. 그러니까 문자 복음인 거죠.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해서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으로 곡해된 하나님의 그 복음, 계명, 진리의 말씀, 거기에 지금 어떠한 사람이 딱 붙어져 있는 거예요. 접붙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어떤 노력이나 의지로도 그것으로부터 해방될 수 없어요. 자유해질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을 어떤 사람들이 메고 지금 오는 거예요. 그러면 매트니까 당연히 사각형의 모양을 하고 있겠죠. 그죠? 그러면 이 사각형의 모양을 사람들이 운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4명이 필요하겠죠? 그죠? 4명이 필요한 거예요. 그 4명이 그것을 옮겨야 되는 건데 하필이면 누구 앞으로 데리고 오는 거냐면 예수 앞으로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의미하는 게 무엇일까를 자세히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란 말이에요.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에 매여 있는 어떤 사람을 넷이 운반해서 진리라고 하는 그리스도 앞으로 데리고 오는 거란 말이에요. 이건 바로 온 율법, 우리가 앞에 산상수훈에서 배웠던 살인하지 마, 간음하지 마, 거짓 증거하지 마라고 하는 그 온 율법에 매여 있는 어떤 자가 그 율법을 그리스도라고 하는 진리로 넘겨받아서 정사각형의 성전으로 세워짐을 보여주는 그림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산상수훈을 적용시켜서 이해를 하자고 하면 이 지금 매트에 누워있는 자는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에 <coughs> 매여 있지만 자신에게 마땅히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자예요. 내가 이 율법이라고 하는 감람나무에서 베어져서 생명나무로 내가 접붙여지기 위해서는 누구한테 가야 되고 나에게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아는 자가 심령이 가난한 자로서 그것을 지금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거예요. 그 모습이 지금 어떤 이들이 중풍병에 걸린 사람을 예수 앞으로 데리고 가는 그 그림으로 그려지고 있는 거고, 그것을 보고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When Jesus saw how much faith they had, he said to the crippled man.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그 사람의 믿음을 보았다고 지금 말씀하시거든요.
응? 그 사람의 믿음을 보았대요. 그러니까 그게 믿음인 거죠. 믿음은 마땅히 나에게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 내가 이렇게 지금 선과 악이라고 하는 그 율법에 매여서 옴짝달싹 할 수 없는 그런 중풍병자구나. 응? 나는 죽은 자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는 것. 그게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진리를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단순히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이런 차원의 지금 믿음을 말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의 믿음이 정말로 큼을 보았다라고 하시는 것의 의미가. 그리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My friend, don't worry, your sins are forgiven 이렇게 돼요. 그러면서 그 사람을 뭐라고 부르냐면 친구라고 불러요. 친구. 히브리 사람들한테 있어서의 친구의 개념, 그것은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여러분이나 제가 인지하는 그런 수준의 친구가 아니란 말이에요. 히브리 사람에게 있어서의 친구는 자기와 동일시 되는 거예요. 자기 목숨을 줄 수 있을 만큼의 그 정도의 관계를 친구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그 매트에 매어져 있는 사람을 친구라고 부른다는 이유는 동일시한다는 얘기예요. 자기의 일부로, 아니 자기의 전부로 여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친구라고 부르는 거예요. 왜냐? 그 친구가 결국은 주님한테 있어서는 아들이고 신부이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그러면서 말씀하세요. Don't worry, your sins are forgiven. 너의 죄가 사함받았다고 얘기해요. 그런데 이제 그 뒤에 어떤 구절이 나오냐면 Some teachers of the law of Moses said to themselves, Jesus must think he is God. 그 얘기를 듣고 모세의 율법을 가르치는 교사들이 이제 스스로 말하는 거예요. 저게 뭐야? 예수 지가 뭐 하나님이야 뭐야? 지가 뭔데? 감히 응? 사람의 죄를 응? 사해준다고 그러지? 이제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에게 있어서, 율법 교사들한테 있어서는 문자 복음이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 그 이상 그 이하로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기 때문에 주님이 말씀하신 너의 죄가 사함을 받았다고 하는 그 용서의 의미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것은 정확하게 진리하고 연결되고 산상수훈에 나온 용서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용서의 의미가 뭐라고 했어요? 내가 먼저 나 스스로에 대해서 용서받아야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내가 내 스스로에 대해서 나를 용서하고 용서받는다고 하는 것의 의미가 뭐라고 했어요? 아주 쉽게 풀어서 설명하자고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에요. 이전까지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증오의 벽으로 막혀 있었잖아요. 나도 하나님이다. 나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라고 하는 그 이기적 욕망. 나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줄 알아. 라고 내 스스로 여기며 내가 하나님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율법의 종이 되어버렸어요. 죄와 사망의 종이 됐단 말이에요. 그 상태가 뭐였냐면 바로 중풍병의 상태란 말이에요. 중풍병 걸린 환자의 상태예요. 그 상태가. 응? 근데 그거를 성경은 그 자체를 죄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그 죄에서 사함을 얻으려면, 곧 용서를 받으려면 결국은 내가 내 스스로에 대해서 용서를 받아야 되는 건데, 그러려면 나에게 무엇이 필요하냐? 진리의 말씀, 생명이 필요한 거예요. 내가 이전까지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으로 곡해했던 그 모든 율법들을 살인하지 마, 간음하지 마, 거짓 증거하지 마라고 하는 그 셋으로 깨닫고 다시 그 셋을 진리, 사랑, 그리스도라고 하는 하나로 넘겨받아서 내가 사각형의 성전으로 세워져 매트에서 빠져나와야, 그 매트에서 잘려져서, 그러니까 선악과가 아닌 감람나무가 아닌 생명나무의 가지로 가지치기가 되면 그것이 바로 내가 내 스스로를 먼저 용서하게 되는 거고, 그게 바로 용서의 상태인 거예요. 내가 진리 안으로 넘어가는 것, 내가 진리를 깨달은 것, 율법을 통해.
한마디로 진리의 말씀을 내가 가지고 있으면 내 스스로가 용서가 된 상태이고 내 스스로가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용서의 상태가 되는 거예요. 당연히 그리스도는 용서의 상태죠. 왜냐? 그리스도는 바로 진리의 말씀 그 자체니까, 생명 그 자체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가 지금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 죄와 사망에 매여 있는 어떤 존재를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용서가 지금 뭘로 이루어졌어요? 말로 이루어졌죠? 네, 우리 산상수훈에서 배웠잖아요. 용서, 사랑, 구제, 행함이 있는 믿음, 기도, 이거 결국 다 뭐라고 했어요? 같은 얘기인데 진리의 말씀을 누군가한테 흘려보내주는 것, 전해주는 것, 전파하는 것, 가르치는 것. 지금 그리스도가 매트에 실려온 중풍병자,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 죄와 사망의 종노릇 하고 있는 어떤 자에게 복음을 전한 거예요. 진리를 전한 거예요. 그게 용서예요. 그게 용서. 그런데 그 장면을 보고 모세의 율법을 가르치는 그 율법교사가 왜 웅얼웅얼거리고 있느냐? 지는 누군가를 용서할 수 없거든. 왜 용서할 수 없어요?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에 매여 있으면 이건 정죄와 심판 말고는 나올 게 없어요. 맺혀지는 열매가. 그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 윤리, 도덕 가지고 결코 내 자신조차도 용서의 상태가 될 수 없고 내 자신을 용서할 수 없고 더욱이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성경을 윤리, 도덕, 교훈, 세상 사는 지혜, 삶의 적용 지침, 뭐 잘 먹고 잘 사는 법, 긍정의 힘, 뭐 인간관계 기법, 돈 버는 기법, 기껏해야 이런 수준으로밖에 있지 못하는 자들이 어떻게 입으로 예수님의 사랑, 사랑의 실천? 기독교는 사랑이다? 이런 말, 기독교는 용서다? 이런 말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할 수 없죠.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자칭 예수를 믿는 자들이 하는 짓거리들을 서로 두 갈래로 여전히 선과 악으로 나누어서 서로를 향해 삿대질하고 심판하고 정죄하고 죽이네 살리네 그러고 있잖아요. 요 마태복음 9장 1절부터 8절까지의 요 메시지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중풍병자의 의미가 뭔지. 여러분이나 저도 중풍병자였어요. 그리고 지금 이 세상 사람들은 다 중풍병에 걸려있단 말이에요. 그들한테 필요한 거는 용서예요. 근데 그 용서는 내 안에서부터 먼저 출발이 돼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깨닫고 가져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게 마땅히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깨달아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돼요. 무엇을? 성령을, 진리를, 말씀을. 그러면 내가 내 스스로를 용서할 수 있고 내가 다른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죄사함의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 메시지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 마음을 알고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But Jesus knew what was in their mind. And he said, "Why are you thinking such evil things?" 너 왜 그렇게 악한 생각을 하느냐? 응? 내가 도대체 뭐길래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왜 그렇게 네가 생각하느냐? Is it easier for me to tell this crippled man that his sins are forgiven or to tell him to get up and walk? 내가 저 중풍병자에게 네 죄가 사함을 받았다라고 말하는 게 쉬울까? 아니면은 일어나서 걸어가라 라고 말하는 게 쉬울까? 그러니까 당연히 내 입장에서는 너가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 내가 용서의 상태고 내 스스로가 나를 용서받은 진리의 상태이니까 당연히 그러면 내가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에 매여 있는 누군가를. 그런데 그거를 지금 알아먹지 못하니, 네가 지금 그 의미를 알아먹지 못하니, 그럼 내가 눈에 보이는 것, 네 수준으로 겉껍데기로 표적으로 보여줄게 라는 의미에서, 야, 너 일어나 걸어서 가. 이제 중풍병이 나은 거잖아요. 내가 용서의 상태가 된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누군가로부터 용서를 건네받아서, 진리를 건네받아서, 그러니 더 이상 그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에 내가 매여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아니요. 거기서부터 완전히 자유한 자가 된 거죠.
그러니 일어나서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 그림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But I will show you that the Son of Man. 하지만 내가 너에게 보일 것은 뭐냐? 인자는 has a right to forgive sins here on earth. 여기 땅에서, 이 땅에서 죄를 용서할 권리가 있음을 내가 너에게 보여주리라. 그 인자가 바로 진리의 말씀을 가진 자란 말이에요. 그리스도, 성도 여러분이란 말이에요. 땅에서 풀리면 하늘에서 풀린다고 하는 것의 의미가 같은 의미인 거란 말이에요, 지금. 그렇게 내가 내 스스로를 진리 안에서 용서하고 용서받으면 당연히 다른 누군가를 내가 용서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고, 왜냐? 나에게 이제 진리가 있으니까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이 아닌 진리를 내가 누군가한테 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러면 그런 내가 당연히 뭐가 되는 거예요? 하늘이 되는 거니까. 진리가 있는 곳이 하늘이고 하나님의 나라라고 그랬으니까. 그런 맥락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So Jesus said to the man, "Get up, pick up your mat and go on home." The man got up and went home. 그래서 집으로 갔대요. 자기 처소를 의미하는 거겠죠. 그죠? 그 처소는 어디겠어요? 바로 그리스도, 성전으로서의 나. 그러니까 내가 비로소 율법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는 진리로 가득 찬 하나님의 창고, 온전한 십일조로 채워진 하나님의 창고, 하나님의 집이 된 거란 말이에요. 베들레헴, 떡집이잖아요, 떡집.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남자는 세 번째 성전으로 세워진 거란 말이에요. When the crowd saw this, they were afraid and praised God for giving such authority to people. 군중들이, 무리들이 이것을 보고 그들이 두려워했대요. 한편으로. 그러면서 그러한 권능을 사람들에게 주심에 하나님을 찬송하더라. 그 권능은 뭐예요? 용서예요, 용서. 용서는 어디로부터 출발한다? 진리의 말씀을 깨닫는 것. 여러분이나 제가 진리를 깨달아서 진리를 갖게 되면 바로 여러분이나 제가 용서의 상태가 되는 거고 다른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게 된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